참외를 이렇게 아들순을 정리하고 손자순 네다섯 개만 길러도 이렇게 무성합니다. 방치해서 길러도 참외는 잘 열리지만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손자순을 다 정리하고 아들순에 여섯 마디 열 마디 사이에 손자순만 길러도 이렇게 무성해요. 될 수 있으면 방임하지 마시고 꼭 어미순 아들순 정리 후에 아들순에 여섯 마디 열 마디 사이에 손자순만 기르셔도 이렇게 무성하게 됩니다. 또한 이렇게 보면 손자순에 열매도 잘 달려요. 꼭 참외도 순 정리를 하시고 기르셔야지.